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로잉 작업하고 있는 박소현 작가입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청년 문화기획자 분들이 이렇게 같이 기획해서 진행을 하신다고 하셔서 저도 힘을 좀 보태가지고 의기투합하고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출품작 같은 경우는 일단 제목은 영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몇 년 전에 돌아가신 저희 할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조부모님 밑에서 크다 보니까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랑 굉장히 이렇게 친한 관계였다가 이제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나니까 저는 일단은 되게 공허한 마음이 컸었어요. 그래서 한동안 참 그냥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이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어쨌든 작업적으로 채워보고 싶다 싶어서 그렇게 작업한 선 드로잉 연작 중에 일부를 출품을 했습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일단 시작을 이렇게라도 해주셔서 너무 저는 어쨌든 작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크고요. 그래서 이러한 행사가 진짜 그냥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계속해서 이어져서 나름의 역사성이 꼭 지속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좀 유지가 됐으면은 하는 게 좀 굉장히 커요. 일단 작가로서는. 왜냐하면 저는 앞으로도 계속 작업을 할 건데 작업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나 기회들이 어떻게 보면 좀 약간 한정적이기도 해서 어쨌든 이런 행사들이 어쨌든 매년 이렇게 지속이 된다면은 사실 저도 좋고 이제 서로서로 좋고 이제 또 약간 문화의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모로 어쨌든 계속 지속되었으면 하는 게 일단은 큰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